네, 안녕하세요. 10월 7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말은 경기가 제가 정리하기 너무 많아서 방송을 차마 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mailing 서비스 하시는 분들만 이제 메일이 보내졌고, 그래서 이제 주말 경기는 그렇게 해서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하고 화요일 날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번 주가 이제 국가대표팀 경기이기 때문에 경기가 많이 없었습니다. 경기가 많이 없었던 게 아니라 아예 없었죠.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그래서 이제 굳이 영상을 찍을 만한 경기들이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올려도 크게 뭐 의미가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업로드를 하지 않고 mailing 서비스도 같이 이틀 동안 연장이 돼서 이제 업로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조금씩 경기가 좀 있었죠. 일본 리그컵 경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네이션스 리그 경기가 있었는데, 이제 제가 일본 리그컵 경기가 mailing 서비스에 포함이 돼 있어서 이 내용을 분석을 해서 이제 나고야 승리였죠. 그래서 이제 mailing 서비스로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오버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제도 영상으로 올릴 만한 경기들을 딱히 찾지는 못해서 이제 굳이 업로드를 하지는 않았고, 이제 오늘 이제 경기들이 굉장히 많죠. 국가대표팀 경기를 포함해서 월드컵 예선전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경기들 중에서 이제 두 경기를 추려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는 방송용 경기고, 한 경기는 이제 제가 이제 영상으로 mailing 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좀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굳이 한 경기를 또 더 추가를 해서 두 경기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픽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이거 밑에 스크롤바를 옮기셔서 넘어가셔도 상관없고요. 내용을 좀 듣고 싶으신 분들은 내용을 좀 보시면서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제가 이제 시간을 굳이 뺏고 싶진 않아서 제가 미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본인이 편하신 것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mailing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하고 시리아 경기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한국 시리아 경기가 이제 오후 8시에 경기를 하기 때문에 이 경기를 감안해서 이제 한 5시에서 6시 사이에 최종 정리본이 이제 메일로 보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mailing 서비스는 경기가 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서 좀 일찍, 가능한 한 일찍 보내는 걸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일단 오늘 mailing 서비스로 포함된 경기들은 한국하고 시리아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시리아 경기는 사실 뭐 한국인이라면 초미의 관심사가 되겠죠. 아무래도 월드컵 진출에 대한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경기는 이것도 이제 mailing 서비스 전용인데 이라크하고 레바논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그 배당이 그 생각보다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워서 제가 좀 위험 부담이 있는 픽을 선택을 했는데 그래도 이 경기는 뭐 가볼 만한 경기이긴 합니다. 가볼 만한 경기이기는 한데 조금 아쉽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일링 서비스 경기이지만 그래도 이제 내용 자체가 좀 자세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메일링 서비스 전용으로 남겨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경기가 사우디 일본 경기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경기는 호주하고 오만 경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이션스 리그 벨기에 프랑스 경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할 경기가 우루과이랑 콜롬비아의 월드컵 남미 예선전 경기입니다. 그래서 우루과이랑 콜롬비아 월드컵 예선전 경기이고요. 일단은 좀 보기 편하게 지금 글로 다 써놓은 상태이지만 좀 보기 편하게 이제 이야기를 좀 하면은 여기 보시면 현재 순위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루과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승점 15점, 조 3위를 기록하고 있고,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승점 13점, 그래서 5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콰도르, 그러니까 본선 진출할 수 있는 마지막 순위인 4위인 에콰도르랑 승점이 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승점만 보시면 대충 아시겠지만 우루과이랑 콜롬비아 모두 오늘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사전 환경을 좀 미리 알고 글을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시 글로 돌아와서 본론으로 들어가면 이제 우루과이랑 콜롬비아 월드컵 예선전 경기이고요. 우루과이는 조 3위 승점 15점을 기록하고 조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월드컵 예선전 그 국가대표팀 주간에 페루를 상대로 첫 경기에서 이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다가 이후에 볼리비아랑 에콰도르를 차례로 꺾으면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무패를 이어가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페루를 상대로, 페루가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순위가 조금 낮은 편이죠. 지금 좀 경쟁에서 조금 뒤처진 팀이기 때문에 페루를 상대로는 사실 우루과이가 승리를 거뒀어야 했지만 뭐 어쨌든 결과적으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고, 오히려 이제 에콰도르와의 경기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홈에서 좀 조심스럽게 경기를 했어요. 조심스럽게 경기를 하다가 이제 후반 추가 시간에 극적인 득점으로 1대0으로 이제 승리를 거두고 승점 3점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루과이가 이제 지난 에콰도르와의 경기에서는 아무래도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다가 그 이전에 페루와의 경기에서 볼리비아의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긴 했지만 그 이전에 이제 페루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전반전에는 좀 뒤로 물러서 있다가 후반전에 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쨌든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루과이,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루과이가 이때 소집했던 선수들이 거의 그대로 이번 소집 명단에도 대부분 포함이 돼 있다는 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조직력적인 관점에서는 그 지난 주간에 비해서는 훨씬 더 좋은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 있겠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소집 명단하고 비교하면 브라이언 로자노, 그 다음에 막시 고메즈 요 친구들 정도 빼고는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된 채로 소집 명단에 선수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루과이는 이제 오늘 경기에서 여기 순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경기에서 이제 승리를 거두면 승점 18점이 되죠. 근데 이제 아르헨티나가 지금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황이기 때문에 아르헨티나를 뭐 꺾고 올라간다기보다는 요 밑에 있는 팀들과의 간격을 벌리는데 좀 주력을 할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 왜냐하면 지금 이제 반환점을 돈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승점 관리를 좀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루과이 입장에서는 오늘 콜롬비아와의 경기에서 승리만 거두면은 사실상 이제 7부 능선을 넘는다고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콜롬비아가 이제 우루과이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콜롬비아가 승점 13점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되는 상황에서 파라과이가 승리를 거둔다 하더라도 승점 14점에 불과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플레이오프보다는 그 직행 순위를 두고 다툴 가능성이 높다. 다시 말해서 7부 능선을 넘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루과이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에서 굳이 뭐 물러설 이유가 없겠죠. 왜냐면은 승점 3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오늘 경기가 홈 경기라는 점을 고려하면 오늘 승점 3점을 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루과이가 이번 시즌 홈과 원정 경기력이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기 때문에 홈에서의 어떤 경기력을 바탕으로 승점 3점을 일찌감치 확보를 하고 좀 마음 편히 다음 경기들을 치르는 게 우루과이 입장에서도 조금 더 나은 선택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우루과이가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라고 예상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에콰도르와의 경기에서는 조금 뒤로 물러서 있었기 때문에 에콰도르가 좀 공격을 좀 많이 했어도 어떻게 어떻게 막는 데 성공을 했지만 그 이전에 이제 볼리비아와의 경기라던가 아니면 그 이전에 페루와의 경기를 보시다시피 좀 한 수 아래로 여겨지는 상대를 만나서도 계속 1실점, 2실점을 계속하면서 좀 불안불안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콜롬비아가 아무래도 공격적으로 좀 이들보다는 페루나 볼리비아보다는 좀 더 날카로운 팀이기 때문에 콜롬비아가 비록 원정 경기이기는 하지만 밑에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콜롬비아가 우루과이 원정에서 좀 징크스가 있죠. 그래서 이 징크스를 위해서라도 콜롬비아가 오늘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루과이가 과연 무실점으로 오늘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루과이는 이 정도로 요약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콜롬비아는 그 직전 이제 그 국가대표팀 경기 주간에서 볼리비아랑 파라과이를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을 했다가 이제 칠레를 상대로 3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콜롬비아도 무패를 기록 이어가고는 있는데 이 지난 국가대표팀 경기에서 3경기 중에 2경기가 무승부였기 때문에 무패는 무패이지만 좀 불안정한 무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특히나 지금 에콰도르랑 조 4위인 에콰도르 자리를 무조건 뺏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뭐 무승부가 문제가 아니죠. 지금 승점 3점을 최대한 얻어야 하는 상황이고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콜롬비아가 오늘 경기에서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콜롬비아가 이번 주 일정이 굉장히 좀 강팀들과의 경기들이 많은데 그 바로 다음 경기가 이제 브라질과의 경기고 그 다음 경기가 이제 조 4위 승점이 같은 에콰도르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그 이번 3연전이 아마 콜롬비아 입장에서는 그 직행 여부를 판가름할 굉장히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경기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경기가 브라질이기 때문에 콜롬비아가 뭐 휴식을 취할 이 경기 먼저 생각해서 브라질과의 경기를 생각해서 오늘 경기에서 휴식을 취할 가능성은 없겠죠. 당연히 오늘 우루과이와의 경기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뭐 브라질 경기는 그때 가서 생각하는 것으로 하고 오늘 경기에서 집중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루과이하고 콜롬비아가 최근 4번 이제 우루과이 홈에서 경기를 치렀는데 여기서 이제 우루과이가 한 번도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무승부는 조금 있죠. 무승부는 좀 있는데 패배를 기록한 적은 없고 가장 최근에는 이제 0대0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그 이전 경기들에서는 굉장히 좀 서로 득점이 많이 나오는, 물론 이제 2.5골 기준으로는 오버인 경기도 있었고 언더인 경기도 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무승부를 기록한 경기들도 서로 굉장히 공방전을 벌이는 가운데서 이제 나온 결과들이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두 팀 모두 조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오버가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이번 소집 명단에서 그 무릴요, 그 다음에 파브라, 그 다음에 카르도나 이런 친구들이 결장을 하게 되는데 뭐 조금 수비에 조금 변화가 있었습니다. 수비에 좀 변화가 있었고 그러나 이제 전체적으로 미드필더나 공격진에 있어서는 큰 변화는 없기 때문에 뭐 콜롬비아도 크게 뭐 어떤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상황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뭐 어쨌든 우루과이나 콜롬비아나 오늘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물론 위험 부담을 안고 경기를 하지는 않겠죠. 왜냐하면은 자칫 잘못했다가 실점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서로 이제 큰일 나게 되기 때문에 아마 처음부터 이제 무작정 공격적으로 나오지는 않겠지만 이제 두 팀 모두 수비에 비해서는 공격이 조금 더 날카로운 편이고 이제 우루과이 같은 경우도 홈에서는 종종 이제 한 수 아래인 팀들을 상대로도 실점을 했다는 점을 고려를 한다면 오늘 경기에서 충분히 실점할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된다면 우루과이 역시 승점 3점이 필요하기 때문에 더 공격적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미 예선이 전체적으로 이제 좀 조직력보다는 패스, 유럽에 비해서 좀 조직력보다는 이제 개인 플레이에 좀 의존하는 경향이 높다 보니까 언더오버에 있어서는 오버가 좀 기준이 많이 배당이 많이 높은 편입니다. 왜냐면은 그럴 수밖에 없죠. 개인 플레이에 좀 많이 의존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그 선수만 틀어막으면은 실점으로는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언더가 이제 좀 경향이 많이 높은, 배당이 많이 낮은 편인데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그 172번이죠. 언오버에서는 오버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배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2.30배는 굉장히 배당이 좋아 보입니다. 저는 이제 한 1.92, 2배 정도, 높아봐야 2배 정도 생각을 했는데 2.30배면은 이거는 뭐 틀리더라도 가볼 만한 아주 충분히 매력이 있는 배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두 팀 상황을 고려하면 더더욱 더 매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루과이랑 콜롬비아 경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는 에콰도르랑 볼리비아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뭐 제가 따로 픽은 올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나중에 결과부터 일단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은 그 배당이 마음에 들지가 않아서 제가 이제 따로 픽은 픽하지 않았지만 이 경기는 메일링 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게 있어서 같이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으로 추가를 좀 해봤습니다. 이 경기는 그 지금 베트맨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콰도르 배당이 많이 내려갔죠. 그래서 근데 이 경기는 충분히 이유가 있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제가 사진 한 장을 가지고 왔는데 이 사진이 그 페루에 있는 지역 신문입니다. 페루에 있는 일간지에서 이제 제가 캡처를 해온 사진인데요. 여기 지금 <coughs> 노란색 형광펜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요 노란색 형광펜 표시가 지금 볼리비아 선수들 이름을 표시를 한 건데 이 친구들이 왜 표시가 되어 있냐라고 하면은 요 친구들이 오늘 이제 에콰도르와의 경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했는데 지금 양성 확정은 아니지만 양성 의심 증세를 보이고 있어서 이들 모두 오늘 경기는 조금 출전이 힘든 상황이라고 이런 뉴스가 이제 페루 언론을 통해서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볼리비아가 이제 오늘 경기를 오늘 그 현지 시간이죠. 현지 시간으로 10월 7일 날 경기를 치르려고 에콰도르로 도착을 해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했는데 그 여기 보이는 형광펜에 보이는 요 친구들이 지금 6명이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 증상을 보여서 그 에콰도르죠. 에콰도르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10월 6일까지 이제 훈련을 하지 말라고 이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볼리비아 같은 경우는 에콰도르에 도착은 했지만 이제 훈련을 하지 못하고 10월 6일까지 하지 못하고 이제 격리된 상태로 이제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 경기 당일날 7일날 이제 훈련 잠깐 하고 이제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인데 여기만 봐도 볼리비아가 좀 불리한 상황이라는 걸 아시겠죠. 왜냐하면 훈련을 치르지 못하고 경기를 치른다는 게 특히 국가대표팀은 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공식 훈련을 중지시킨 상태에서 10월 7일 하루만 훈련을 하고 경기를 하는 게 볼리비아 입장에서는 크게 어드밴티지가 아닌데 그 이제 그 불리한 점인데 이제 문제는 볼리비아 소집 명단이 대부분 지금 그 소속팀을 보면은 그 더 스트롱기스트나 아니면 올웨이스 레디 같은 팀들 그 볼리비아 구단들에서 이제 차출이 되었는데 요 구단들이 대부분 이제 볼리비아의 해발 2300m 이상 고지대를 홈 연고지로 하고 있는 굉장히 고산지대 연고지를 하고 있는 구단들입니다. 근데 이제 에콰도르가 볼리비아가 이제 대부분 주축 선수들이 이렇게 고지대를 연고로 하고 있는 선수들을 주로 소집했다는 걸 알고 이제 에콰도르가 오늘 경기를 이제 에콰도르에 있는 에콰도르 리그의 바르셀로나라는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르셀로나의 홈구장에서 경기를 치르기로 결정을 했는데 이 홈구장이 해발 고도가 5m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된 거죠. 대부분 이제 고산지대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이걸 알고 역이용해서 이제 해발 고도가 단 5m에 불과한, 사실상 뭐 없다고 봐야 되겠죠. 해수면하고 거의 비슷한 높이인데 그래서 이제 그 경기장을 이렇게 결정을 했고, 이제 해발 고도가 물론 낮은 상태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산소가 부족하고, 저는 이제 그 남미를 갔다 와봤습니다. 남미를 갔다 와서 저는 이제 그 고지대의 어떤 호흡이 어려운 점이라든가 이런 걸 느끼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 그 저지대에서 고지대로 가는 것도 산소가 부족하고 특히 이제 축구 같은 경우는 뛰어야 하기 때문에 더욱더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거꾸로 고지대에서 저지대로 오는 것도 굉장히 좀 문제가 많습니다. 뭐 산소 호흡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좀 덜 할 수 있는데, 일단은 그 2300m하고 5m는 기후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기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같은 나라에 있어도 이제 남미 갔다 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요. 특히 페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쪽으로 안데스 산맥이 있는 쪽은 굉장히 고지대가 많고, 그 다음에 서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수면에 그 접한 그 고지대 고도가 낮은 지역들이 많은데, 그 아마 페루 갔다 오신 분들 중에는 쿠스코 나는 아니면 마추픽추가 있는 곳, 그 다음에 이과수 쪽이나 아니면 아과스칼리엔테스 쪽, 이쪽 가신 분들은 아마 호흡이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고지대이기 때문에 아마 산소가 좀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호텔 방마다 이제 산소 호흡기가 있는 것도 아시죠? 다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이 굉장히 힘든데, 이제 그 리마나 페루 수도 같은 리마나 요쪽 이제 서쪽에 있는 해안가 지방을 가면은 그 고지대하고는 완전히 다른 기후, 건조 기후죠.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적응을 하는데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는 점. 그래서 이제 고지대에서 저지대를 가는 것도 거꾸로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사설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볼리비아 구단들도 고산지대를 연고지로 하는 구단들이 있고 저지대를 연고지로 하는 구단이 있는데, 저지대를 연고로 하는 구단은 고지대에서 약하고 고지대를 연고로 하는 구단은 저지대 원정을 가면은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이다. 특히 오늘 국가대표팀 경기이기 때문에 이런 그 영향이 더욱더 강하게 효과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된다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친구들, 요 6명 중에 그 볼리비아 주전 선수들은 2명입니다. 이 2명이 일단 오늘 경기는 결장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확인된 선수들은 6명이지만 아마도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원래 이 뉴스도 처음에는 2명이었다가 그 다음에 4명으로 늘었고, 그 다음에 지금 가장 최근 뉴스에서 지금 6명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한두 명 정도 더 늘어난다고 하면은 한 7, 8명 정도 감안을 하고, 그러면 선수단 운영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사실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에콰도르 사이드를 보는 게 맞죠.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아까 설명했다시피 에콰도르의 배당이 굉장히 낮은 편, 생각보다 굉장히 낮기 때문에 더군다나 지금 한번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에콰도르 핸디를 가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이 되고요. 굳이 간다면 이것도 오버 사이드로 보는 게 좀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은 에콰도르가 이제 이런 볼리비아의 상황을 잘 이용한다면 충분히 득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오버 사이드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다른 위에 메일링 서비스를 메일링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충분히 갈만한 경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 경기를 억지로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따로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페루 언론을 통해서 나온 이런 정보들을 고려하면 볼리비아가 오늘 굉장히 핸디캡을 가지고 경기를 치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봤고요. 메일링 서비스 하시는 분들은 이따 메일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가 굉장히 많았고 제가 이제 설명을 좀 길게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길어졌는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또 경기가 많기 때문에 내일 경기들 가지고 준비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